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읽읍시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우리가 뭐 이렇게 좀 그 반목 이런 관계를 갖고 있다가 누군가가 이런 말을 하죠. 이제 우리 화해하자 이러죠. 근데 누가 뭘 잘못해서 화해를 합니까? 화해하자 그럴 때 누가 뭘 잘못해서 화해를 해요? 그럼 이제 내가 뭘 좀 오해했다. 내가 좀, 좀 의심했다. 아니면은 내가 좀 실수했다. 이제 화해하자 이러잖아요. 아닙니다. 그거는 화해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화해할 일이 아니고 회개할 일이에요. 그건 화해할 일이 아니고 회개할 일. 뭐 오해했다, 의심했다, 내가 좀 실수했다. 그거는 미안하다, 화해하자 그게 아니고 영적 문제이기 때문에 회개해야 될 일이에요. 그게 오늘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라 그 의미예요. 그렇죠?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해라 그 의미라니까요. 그러니까 그 뒤에 이제 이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복음 설명하는 거예요. 달란트, 일만 달란트 빚진 자, 이거 복음 설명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불신자들도 이거 인용하잖아요. 용서해라. 아, 성경에 일흔 번씩, 아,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용서하라 했지 않나. 불신자도 인용해요, 이거. 그럼 우리가 여러분 영적 문제 모르는 불신자와 똑같이 성경을 이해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불신자들은 용서하라는 걸 줄 안다니까요. 그게 아닙니다. 회개하는 겁니다. 어디, 어디로 회개하느냐면은 복음으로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흔 번씩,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가능한 거예요. 자, 여러분 어디 뭐 여러분 일곱 번 용서됩니까? 안 되지. 오늘 마지막이다. <laughs> 안 돼. 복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능하다, 가능치 않다 그 말이 아닙니다. 복음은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화해할 일이 아니고 회개하면 돼요. 어디로? 복음으로. 일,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복음으로 완전히 인생이 편집이 탁 돼버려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가능한 거예요. 그게요. 편집이 돼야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용서 그거 붙잡고는 절대 말씀, 말씀이 나하고 무관하게 돼요. 그게. 그래서 말씀이 그렇게 있잖아요. 말씀 말씀이고 이렇게 됩니다. 이게 회개는 영원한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복음 속으로 들어가는 거는요. 이렇게. 그래서 완전 편집, 설계, 디자인 돼버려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게 더 쉽게 그 이해가 되죠. 각인, 뿌리, 체질, 이렇게 복음으로. 요거는 나라 할 수 있고요. 나. 내게 복음이 탁 각인되고 편집돼야 돼. 이거는 이제 우리라고 할 수 있죠. 내 주변. 그렇죠? 내 앞에 있는 사람. 복음 가지고 설계. 그 이제 뿌리, 우리 할 수 있고. 이거는 모든 것이라 할 수 있죠. 모든 것을 놓고 복음으로 디자인해라. 그게 모든 것이니까 우리의 이제 삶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 복음을 어떻게 편집, 설계, 디자인할 것이냐. 말하자면은 이 복음을 가지고 어떻게 회개할 거냐 그 말이에요. 어떻게 회개할 거냐. 그래서 열 가지 흐름 딱 정리되어 있잖아요. 그렇게 회개하면 돼요. 어떻게 회개하느냐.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근데 여러분한테 이제 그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여러분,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그래가지고는 절대로 회개가 안 돼요. 이 같은 말이면 여러분, 편집, 설계, 디자인 그 말이 회개하라는 말 같은 말이에요. 여기로 회개를 해버려야 돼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요리 회개를 해버려야 된다니까요. 근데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전국 세계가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리스도라고 했을 때에 최소한도 이거라도 붙잡고 있어야 돼요. 최소한.
박스가 아닙니다. 박스 속에 들어있는 내용을 잡아야 된다니까. 우리 맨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그래가지고 아무 능력도 없어요. 그리스도 내용을 잡아야죠. 그렇죠? 그리스도라고 했을 때 최소한도 죄사함. 이거를 해결해야 된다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사해버렸다로 해결해야 돼. 이렇게. 그게, 그게 편집이 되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의다. 이 의라는 말은 하나님의 본성, 본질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말이거든요. 우리가 우리 사랑은 사랑 아닙니다. 그게요. 하나님의 의, 그 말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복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그랬을 때는 여러분 그리스도 그리스도 하면서 하나님 날 사랑 안 하시는가 봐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스도 그 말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 그 말은 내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단 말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자꾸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딱 붙잡으라니까요. 그리스도 있을 때는요, 그리스도는 죽고 부활, 그리스도는 처음과 끝, 이렇게 이걸 탁 여기로 해결을 하는 겁니다. 그래야 사는 거잖아요. 그리스도. 자, 하나님의 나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을 놓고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일 그랬을 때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놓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기도한다. 하나님 나라의 일. 내 것입니다. 이거 자꾸 불신자 것을 가지고 하면 안 돼요. 내 것을 가지고 해야 되잖아요. 내 것을 누려야지. 예. 그래서 뭘 먹을까, 뭘 마실까, 뭘 먹을까. 그거는 불신자 거예요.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라. 하나님 나라의 일. 성령 충만받고 땅끝까지 말이라 증인. 이게 우리의 인생의 뭐죠? 목표요. 증인. 그러니까 열 가지 흐름에 사실은 이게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요게 답니다. 나머지는 어떤 면에서는 이것을 이걸로 회개하는 방법이라 할 수 있어요. 이걸로 회개하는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와 성령 충만으로 회개. 이제 회개라니까 자꾸 여러분이 일상 종교에서 말하는 거 회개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용서, 나를 어떻게 용서합니까? 그리스도로. 그래 용서가 되죠. 내 무능과 내 모든 조건을 어떻게 용서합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일. 그렇죠? 아니, 내 학벌을 내가 어떻게 용서하냐 말이에요. 그렇죠? 국졸, 학벌 어떻게 해결, 어떻게 용서가 돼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 그래야 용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여기로 회개를 해버려라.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가능한 거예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아침에도 하고 점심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회개해라. 이렇게. 모든 현장을 가지고 뭐 해라? 이걸로 편집, 설계, 디자인해라. 그러니까 이제 요게 내용이고 나머지는 사실은 여기로 회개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다죠, 사실은. 네. 자, 그러면은 사실은 바꾸란데 바뀌게 돼 있죠. 각인, 뿌리, 체질 바꿔라. 뭘로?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이걸로 각인, 뿌리, 체질 바꿔라. 자, 그러면 모든, 모든 일, 만남, 사건이 싹 뭐가 돼요? 작품이 돼요. 무슨 작품이라고요? 위디의 작품, 임마누엘의 작품, 원네스의 작품. 다른 말로 하면은 나, 우리 모든 것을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이라는 작품을 만들어라, 그런 말이잖아요. 네. 이때부터 이제 전도 운동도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삼칠 전 세계에 그리스도의 빛을 비치게 돼요. 보좌의 축복이 현장에 나타나고 시공간을 초월한 축복이. 그래서 증인되리라 그랬어요. 증인되리라. 우리가 증인으로 서는데 뭐의 증인이냐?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증인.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여기에 증인으로 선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사실은 오늘 우리 여기 나올 때에 누구나 뭐 사람이 문제 가지고 오잖아요. 또 어려운 상황에서 오고. 근데 문제 전혀 없는 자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잖아요. 문제 전혀 없는 자처럼. 그래야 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게 받지 않아요. 우리가 누구한테 얘기 들을 때에도 내 얘기 안 해 그러잖아요. 왜 내 얘기 안 해 그러죠? 자기 문제를 자기가 품고 있기 때문에 자기 얘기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하나님 말씀 전했거든요. 그게요. 그러니까 아무 문제 없는 자처럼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해야 돼요. 아무 문제 없는 자. 근데 사실은 아무 문제 없는 자처럼 그랬지만은요, 실제 아무 문제 없거든요. 그렇죠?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생각해라 아니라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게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이 죄사함이란 말을 별로 그렇게 그 감동적으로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죄사함. 왜 그런지 아세요? 죄사함 그러면은 종교적인 그 죄에 대한 죄사함인 줄 알아요. 그 죄사함 아니에요. 그게 행위로, 내가 행위로 지은 죄에 대한 죄사함인 줄 알고, 아이고 감옥 안 갈 건데 안 가서 감사하다, 이 수준으로 생각합니다. 이 죄라는 거는요, 뒤진 거예요. 감옥 속 가는 게 아니라 뒤져버리는 죄라는 거예요. 살아나 버린 거예요. 실제로. 여, 육신의 죽음 별거 아니에요, 그거요. 우리 애들이 가다가 교통사고 났으면 사람 죽었잖아요. 저 사람 예수 믿었을까 안 믿었을까 그 생각하는 거잖아요. 믿었으면은 그거 그 재앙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죠? 천국 가는 게 재앙입니까? 축복이지. 근데 예수 안 믿었으니까 재앙입니다. 같은 교통사고라도. 그렇죠? 그러니까 육신의 죽음은 그건 죽음도 아닙니다, 여러분. 영적인 죽음. 거기서 살아났다고 말하잖아요. 죄사함. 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죄사함이라 할 때에 이게 사실 다잖아요. 사단아 물러가. 안 물러가요. 나는 죄 없다. 그래야 물러가요. 왜? 사단이 죄의 아비잖아요. 그렇죠? 맨날 죄인 죄인 그러고 있는데 억만 죄인이라고 있는데 사단이 왜 떠나가요? 그게요. 그래서 여러분 억만 죄인 그러면 십만 죄인이 있고 백만 죄인이 있냐? 그게? 그래서 자꾸 자기 행위를 기준 삼고 죄도 생각하는 겁니다. 아닙니다. 그냥 죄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할 때도 이제 누구한테 듣고 억만 죄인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나 같은 죄인 그래요, 그냥. 그래서 죄, 그 죄는 이 죄를 말하는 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증인인데 뭐의 증인이냐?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으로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증인. 이렇게. 그래서 뭐가 되지요? 초월하게 돼요. 모든 그 상관없어요. 뭐가 이십사 되냐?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으로 이십사. 이렇게요. 왜? 초월하니까 이십사. 그러면은 이십오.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표. 이거는 영원한 것으로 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덟 번째 뭐죠? 우리의 진짜 업이 하나 발견된 겁니다. 그게 영적인 파수꾼. 예. 직장 왜 가냐? 이걸로 가는 겁니다. 영적 파수꾼. 영적 의사, 영적 대사로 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주업. 나머지는 이거 하라고 하나님이 주신 배경. 돈을 많이 버세요. 돈을 많이 벌어야 돼요. 많이 벌어가지고 이거 해야 돼요. 파수꾼, 의사, 대사. 돈을 많이 버는 건 이거 하려고 버는 거잖아요. 쌓아두려고 버는 게 아닙니다. 이거 하려고 버는 거예요. 뭐라 먹습니까? 이거 하려고 먹는 거지. 사실 나이 한 칠십, 팔십 되면은 귀찮을 거예요, 먹는 것도. 그쵸? 하긴 지금 젊은 사람들이야 지금 못 먹으면 막 성질나고 그러잖아요. 화나고 막. 그런데 나이 좀 먹어보세요. 귀찮아요, 먹는 것도 이제. 일어나는 것도 귀찮고. 어떤 할아버지는 할머니가 일어났다고 팼다는데. <laughs> 요거 하려고 하나님 우리에게 직업을 주신 겁니다. 이게 하라고요. 이게 뭐 하는 사람입니까? 이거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이걸 가지고 파수꾼 의사 대사. 그러니까 요게 답니다, 여러분. 이게 요게 다기 때문에 요거를 여러분들이요 깊이 묵상하고 깊이 누려야 돼요. 그럼 나머지는 이거를 누리는 방법들이라니까요. 이렇게. 자, 드디어 이제 이렇게 선교가 되죠. 이제 이삼칠 전 세계에 가서 치유 서밋. 치유하고 이거 하는 사람이 서밋도 하지만 가서 서밋으로 세워라. 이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자, 그래서 열 번째가 이제 말하자면은 할 수 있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 딱 보이는 거죠. 이제 내가 올인할 수 있는 부분, 그게 보인단 말이에요. 이제. 그렇죠? 내가 올인할 수 있는 부분인 거예요. 올인이라가 아니라 내가 올인할 수 있는 부분이 보여요. 이렇게. 그러면 나머지는 사이드입니다. All out. 내가 올인할 수 있는 부분. 여기다 올인하고 나머지 거는 그냥 하는 거예요. 이제 all out. 그러면서 모든 것을 여기다 방향 맞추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거기다가요. 그래서 all change. 이렇게. 자, 결론. 그래서 자꾸 우리는 그 실제 응답을 못 붙잡는 경우가 있거든요. 실제 응답을요. 그래서 자꾸 용서하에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회개입니다. 이렇게 회개해야 돼. 우리는 잘못하면 신앙도 이걸 놓고 요리 내가 회개를 해야 되는데, 그렇죠? 요리 회개를 해버려야 돼요. 근데 겉에서 자꾸 도는 거예요. 이렇게. 그게 아닙니다. 자꾸 무슨 편집 설계, 이게 단어 외우지 말고 내용 속으로 들어야 돼요. 이렇게 완전 회개해버려라. 이렇게. 결론. 그래서 조용한 시간을 가지세요. 조용한 시간. 오늘 또 교회 저 한 구석에 가서 조용히 앉아있으란 말이 아니에요. 그건 조용한 시간이 아닙니다, 여러분. 포럼하는 것이 조용한 시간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각 부서별로 기관별로 모여가지고 포럼하는 겁니다. 그게 조용한 시간이라니까요. 틀린 것 있어요. 틀린 것. 이거 다 내려놓는 시간 가지는 겁니다. 그게 조용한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복음. 그렇죠? 다른 것이 더 이상 필요 없는 구원. 하나님 나를 부르신 목적이 있습니다. 증인. 이거를 깊이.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랬죠. 이게 조용한 시간이에요. 조용한 시간. 이렇게. 그리고 아주 집중의 시간. 시대 현장 사건. 이걸 놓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찾는 시간입니다. 그게 집중의 시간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서 조금 이제, 이제 결단의 시간이죠. 그게 초대교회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전혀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뭘 받기 위해서 한 기도가 아니에요. 이거는요, 결단하는 기도예요. 오로지 전혀 기도에 힘쓰니라. 이렇게. 나머지는 뭐 사실 사도행전 삼 장 이십팔 절부터는 사도와 제자들이 하는 게 아닙니다. 다 하나님이 준비해 놓은 응답의 현장으로 끌고 가신 거잖아요. 그래서 현장에서 응답만 확인한 거지. 이렇게. 오늘 또 완전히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 받아서 땅끝까지 증인되는 여기로 회개하는 귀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에 마치겠습니다.